경제 톡톡톡입니다. 기상악화로 인해 한 차례 미뤄졌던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의 이 차 발사 일정이 또다시 연기됐습니다. 이에 따라 원래 오늘 십육 일로 예정됐던 발사 일정이 미뤄졌습니다. 어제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은 긴급 브리핑을 열고 산화제 탱크 내부의 레벨 센서가 비정상적 수치를 보였다며 누리호 발사 준비 진행이 불가하다고 판단해 발사체 조립동으로 이송해 점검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발사대에 기립했던 누리호는 현재 종합조립동으로 돌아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연구진은 레벨 센서 이상에 대한 원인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주택담보대출 금리 칠 퍼센트 시대가 현실화됐습니다. 오늘 국내 시중금리의 주담대 고정형 상품금리 상단이 칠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이천구 년 이후 십삼 년 만에 처음입니다. 주담대 금리가 오른 것은 고정형 주담대 금리의 기준이 되는 금융채 금리가 치솟은 영향입니다. 미국이 이십팔 년 만에 처음으로 기준금리를 영 점 칠오 퍼센트포인트나 한꺼번에 올리면서 국내 국고채 금리가 함께 올랐고 금융채 금리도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칠 퍼센트 주담대가 현실화되면서 대출자의 이자 부담도 더욱 커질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현지 시간으로 어제 벨기에 루벤에 위치한 유럽 최대 규모의 종합반도체 연구소 아이맥을 방문했습니다. 삼성전자에 따르면 이 부회장은 루크 반덴 호브 최고 경영자와 만나 반도체 분야 최신 기술, 연구 개발 방향 등을 논의했는데요. 앞서 전날 이 부회장은 네덜란드 에인트호벤에 위치한 에이에스엠엘 본사를 방문해서 피터 베닝크 최고 경영자 등 경영진을 만나 극자외선 노광 장비의 원활한 수급 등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